까요? 야호. 짜잔. 이거 먹고 싶었는데. 그때 이거 엄청 맛있게 먹었어, 우리. 이거 문어. 문어 붓카케 우동. 근데 뭐 어쩔 수 없지. 와, 맛있겠다. 얘는 온우동. 어묵 맛있어? 어묵도 엄청 맛있게 생겼어. 새우도 맛있겠네. 아까 문어 없어서 속상했는데.
비슷한데?
어? 어제는 다원이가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호텔에서 쉬고 오늘부터 제대로 놀아보겠습니다. 슝. 뭐야? 오빠 가서 말해봐?
네.
맛있겠다. 맛있는 냄새나. 그치? 맛있겠지? 맛있겠다. 사람들이 들깨가 더 맛있다 그러던데? 뭐가 더 맛있어?
어?
뭐가 더 맛있어?
이게.
들깨? 사람들이 들깨가 더 맛있다 하더라. 근데 이것도 맛 괜찮은데? 그렇게 맹맹하지 않은데? 난 사람들이 어?
간장은 싹 하면 맛있어지겠다. 간장을 싹 하면 맛있어지겠다.
맛있어.
야, 역시 간장이 최고야.
오빠.
맛있겠다. 나 이거 옹심이 처음 먹어봐.
그래.
처음 먹어봐. 맛있겠다. 아니다. 이 아침부터 waiting을 사람도 엄청 많이 waiting하고 있어. 그래서 여기 줄 서 있을 때 옆 가게로 넘어가지 않게 조심하라 그랬구나.
안녕.
<laughs> 인사하고 있어. 이름은 또꼬였어. 또꼬. 귀여워. 아니 아침부터 조심해. 아침부터 이렇게 많으면 이따 우리 밤에 올 수 있을까? 아침부터 이런데?
사러 가자.
귀엽네.
<laughs> 귀여워.
야, 그 집에 갖고 가라, 그거.
근데 맛있는데?
많이 먹지는 마.
아, 너무 귀엽다 근데.
어. 주공이 좋아, 근데?
조금 가질 수 있어.
티그레도 엄청 맛있어 보인다.
그거
맛있지? 맛있지? 엄청 맛있지?
다 먹어봤어.
그래 맞아. 오빠 그때 내 거 뺏어서 먹었어 오빠가. 아 너무 좋아. 맛있겠다.
뭐야?
스누피야.
괴물가게?
그런가 봐.
어? 다 스누피인데? 아니, 수도 있구나.
다 스누피라고?
커스텀 메이킹인데?
귀엽다. 이거밖에 안 남았어.
잠깐 이거 받을 수 있어.
핸드메이드인가?
엄마 이거 쉽게 말하게.
귀엽다. 어? 미피도 있고. 뿅!
어, 우유 아닌데?
어? 180분? 여기가 그 캐치 테이블로 원격 줄서기가 되더라고요. 네, 그걸 안 하고 와가지고 거의 한 30분 waiting 해야 될 것 같아요. 써있기로는 막 150분 이렇게 써있는데 그 정도로 걸리진 않는다고 해요. 현재 앞에 6팀 남았어요. 한 30분 기다린 것 같아요.
엄청 많은데. 이제 이거 먹으면서 바다 구경하고 드라이브 할 거예요. 여기 먹는다고 하면은 먹을 거는 따로 에어프라이기에 다시 데워주세요. 얼른 먹어야지. 뭐라? 아, 열었더래요. 뭔 말인가 했다. 오, 깜짝이야. 오, 오, 우와. 자리가. 아, 또 창가 자리 앉고 싶다. 어디 가냐? 아유, 정말. 아우.
어디로 가지? 여기 포토존인가 봐.
저기 어딘가에 지금 다원이가 뛰어놀고 있는 것 같은데 보이지가 않네요. 어? 어딨지? 매실티랑 레모네이드. 네, 되게 귀여운 reusable 잔에다가 주거든요. 이거는 가져가도 되는 거래요. 근데 너무 귀엽다, 이거. 그림이 좀 달라요. 얘가? 얘는 이런 그림. 잘 보이나? 이 귀여운데. 모래놀이 나간 다원이가 돌아올 생각이 없어 보여서 데리러 가야겠어요. 파도 소리 들려. 와, 아, 파도가 꽤 치네요. 오! 깜짝이야. <laughs> 오! 와. 바람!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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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와! 아! 멋진데? 오! <laughs> 여기가 봉수대 해수욕장이래요. 봉수대 해수욕장. 근데 파도가 아주 그냥 오! 오! 재밌는데?
잘.
저 앞으로 가봐. 성 옆으로 가봐. 성 옆으로 가봐. 얘는 데코레이션이야?
<laughs> 어?
얘 데코레이션이야?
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갈매기 여기 좀 그럴까? 갈매기가 한 번 날 끝이니까 얼른 자.
포크죠? 포크 있는데.
맛있는 냄새나. 양념장 여기 있어. 이걸 넣던지 이걸 넣던지 알아서 넣으십시오. 맛있겠다. 맛있어. 응? 맛있어. 이거 명태 진짜 맛있어. 음. 음. 오. 야야야야. 엄마 이렇게 가자.
엄마 내 테일에 들어가면 나올 것 같은데 엄마.
오! 아야진 해변에 왔습니다. 조심해 조심해. 으가.
이거 이름이 정글리아야? 얼마래 입장료?
노루야? 여기 아야진 해변에 왔어요. 어, 깜짝이야. 뛰어가네. 파도. 우와. 우와. 너무 좋아. <clears throat> 예전에 비 올 때도 여기 온 적이 있었거든요. 거기 보면은 저기에 이렇게 걸어갈 수 있는 데가 있는데 비 오는 날 보면 이 파도가 여기 사람들 걷는 데까지 올라와요.
예! 너무 좋다. 어디 갔지? 어디 있다. 가볼까요? 뭔가 되게 애들 놀기 좋은데요? <laughs> 지금 바위 틈 사이로 이렇게 물이 들어와 있는데 이 사이로 물고기가 많아가지고 죄다 지금 여기 와서 놀고 있어요. 애들 놀기 너무 좋다 여기. 이거 나만 불안한가요? 나만 불안한 거야 지금? 와. <laughs> 뭐 하는 거야? 여기 또 다른 느낌이. 아?
또 마시면 안 돼. 아빠가 마셔야 해.
맛있다. 아, 이게 저번부터 이거 되게 오, 맛있겠다. 노릇노릇. 오케이. 네. 얘는 새우구이 2인분. 2인분 시킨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0마리. 한 마리 2,000원이야. 오, 새우 냄새 맛있어. 너무 뜨거워.
오징어 순대 이렇게 먹으면 될까요? 뭐라고?
어?
매워.
뭐가 매워? 계속 먹다 보면 매워. 기다려봐. 맛있겠다. 맛있다. 좀 미끄래. 그치. 응. 내 신발이 미끄러운 건가? 잠시만요.
어떤 게 광어고 어떤 게 도다리야? 얘가 광어인가?
광어, 방어, 도다리. 아, 이게 도다리인가 보다.
이게 도다리, 방어, 광어. 오빠 나 좀만 줘. 짜잔! 두바이 소금빵. 커피 땡겨. 빵을 바라보고만 있어도 커피가 땡겨. 얼른 먹고 나갈게요. 응?
순두부, 구이정식.
오, 지글지글해. 맛있겠다. 네, 감사합니다.
응. 쌀, 쌀의 맛이다. 여기다 잘 먹어야지.
맛있다.
여기다 넣으라고 여기다가 안 넣지 말고.
야! 이렇게 줄을 서서 웨이팅을 해야 돼요. 따로 웨이팅 시스템이 없어요. 예쁘다. 오, 이미 사람들 많다, 저기. 저쪽만 바글바글한데? 여기 해변은 오히려 사람이 별로 없어. 결국엔 다시 왔어. 바위 틈새에서 물고기를 잡겠다고 잠자리채를 들고. 이렇게 바닷물이 바다 사이로 다 들어와가지고, 어? 물고기가 있네? 헐! 보여요? 여기 물고기 엄청 많네? 끼고 있는 거야? 대박. 저기 잠자리채로 잡겠다고. 뭐든 잡으면 되죠 뭐. 화이팅. 아. <laughs> 뭐가 좀 잡히나?
우와. 오늘 파도가 어제보다 훨씬 센 것 같아요. 무슨 일이야? 멋진데? 와. 진짜 멋있지 않아요? 너무 멋있는데, 나는? 너무 멋있어. 오! 이렇게 하면 더 잘 보이나? 아, 제 바닷물에 빠진 것 같은데? 아, 정말. <laughs> 아우, 진짜. 아우, 날다람쥐. 어, 저기 자리 있다.
너무 좋겠다. 이것 때문에 창가에
알았어. 자리 있나 보자.
인데도.
이런 느낌이네. 어디 앉고 싶어? 자두 그라니타. 아빠는 레모네이드.
우와, 이거 좀.
잘 자르고 있는 거야? 엄청 귀여운 강아지가 왔어. 앞에 봐봐. 엄청 귀여운 강아지야. 아, 너무 귀여워. 어떡해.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아, 어떡해. 너무 이뻐.
네, 소금빵 먹어야겠다. 이 옆에도 노매드였어요. 오, 엄청 많아. 가득가득 있어.
엄청 많아.
오, 들어가자. 안녕하세요. 6시 예약했는데요.
이거를 밀고.
응. 맛있겠다. 우와. 아, 우리에게도 이거 필요하다, 오빠. 이거 먹는 거. 아, 잘 먹었다.
텐데?
어?
차 있을 텐데?
좀 찾아.
여기는 밤에 와도 사람이 진짜 많아요.
이게 뭐야?
바다야. <laughs> 아니, 없었어.
원래 있었나 이게?
저까지 있지 않았나? 아닌가? 집에 가자, 이제.